서로 같다 이 말은 부등식의 모양이 똑같다 이 말이야. 그 지점이. 그 봐봐. 그럼 여기서 이거를 계산할 때 얘를 이렇게 옮기면 음수가 생기잖아. 그럼 부등호 방향을 틀어주는 한 번 더 계산하는 번거로움이 있으니까 얘를 일로 옮기자고. 맞나? 그 다음에 얘를 일로 옮겨. 어? 영 되네? 오이. 그럼 이렇게 되지. 이거 신경 안 써도 돼. 이까지야. 양변에 삼분의 일을 곱하면 영이 곱하면 그대로니까 이렇게 나온 거야. 그 다음 해가 서로 같을 때 할 거거든. 음. 요 식에서 보면 어느 거 넘기고 싶나? 얘 넘기고 싶지. 왜? 음수가 안 생기게 하도록 해야 되니까. 음. 그럼 얘도 일로 넘기지. 이렇게. 계산하면 이렇게 되잖아. 이렇게. 어이구, 봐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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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라. 나왔지? 해가 같게 되려고 하면 엑스엑스 같고 부등호 방향도 똑같이. 그럼 얘들이 같아져야 되잖아. 그럼 에이 마이너스 육이 영이 되면 돼. 그럼 A에 뭘 넣으면 되겠나? 육을 넣으면 되지. 그 답은 A는 육이다. 별거 아니네. 여기까지 하자.